안녕하세요. 생활인의 시계 김생활입니다. 오늘은 탁스라는 마이크로 브랜드의 아키텍처 모델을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탁스가 굉장히 재밌는 브랜드입니다. 뭔가 시계 외적인 요소로부터 영감을 받은 디자인을 많이 시도를 하는데, 저희 채널에서 몇 년 전에 소개해드렸던 제일 유명한 모델은 카메라로부터 영감을 받은 시계들이었죠. 이런 그 컨셉을 앞세우는 시계들이 가격대가 굉장히 고가로 올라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냐하면은 이렇게 디자인이 새로우면은 다이얼이 됐던 케이스가 됐던 금형을 다 새로 떠야 되고, 부품 수가 많아지니까 이렇게 입체적으로 조립하는 과정에서 제작비가 많이 들기 때문에 다른 브랜드를 베낀 디자인, 좀 일반적인 디자인을 시도를 하면은 아무래도 금형을 공유할 수 있으니까 제작비가 많이 낮아지고, 그래서 스펙에 비해서 더 경쟁력이 있는 가격을 갖출 수 있게 돼 있긴 한데, 탁스는 그런 쪽으로 가지 않고 자기 컨셉을 갖고 계속해서 실험적인 디자인을 시도하는 게, 그리고 그게 또 매력적인 시계로 계속해서 탄생하고 있다는 게 저는 뭔가 주목할 만한 가치가 있는 브랜드라고 생각했습니다. 탁스는 무브먼트나 소재 같은 거를 적절히 선택하고 자기 마진을 줄이는 것도 있겠죠. 그래서 굉장히 신선한 컨셉의 시계들을 좋은 가격에 꾸준히 제공하는 회사로 호평을 받아왔습니다. 뭐 이 시계도 굉장히 매력적인 시계였어요. 근데 문제가 사십육 점 오 밀리미터로 시계의 컨셉도 굉장히 실험적인데 사이즈가 커가지고 좀 부담감을 느끼시는 분들이 많았거든요. 근데 이번에 카메라가 아니라 건축에서 영감을 받았다는 아키텍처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사이즈가 사십일 밀리미터로 줄어들었습니다. 그래서 좀 더 찰만한 시계가 됐다는 점, 그리고 여전히 신선한 디자인인데 좀 더 정상적인 시계, 일반적인 시계, 일상을 함께 할 수 있을 것 같은 시계 같은 느낌이 생겼다는 점에서 이번 아키텍처 컬렉션을 많이 평가를 하실 것 같아요. 아키텍처라는 컨셉이 어디서 왔을까? 일본의 메타볼리즘 건축 운동에서 영감을 받았다고 하는데, 이게 천구백육십 년대에 굉장히 유행했던 건축 사조라고 해요. 도시도 어떻게 보면 하나의 유기체가 아니냐, 뭔가 인간이나 동물이 신진대사를 하듯이 계속해서 필요한 거를 받아들이고 필요 없는 거는 배출해 나가면서 외부와 상호작용하면서 생존을 모색해 나가는 유기체 같은 걸로 볼 수 있을 텐데, 건축도 거기에 맞게 신진대사를 하는 일종의 프로세스로 생각을 해보자라는 건축운동이었어요. 제가 알기로 메타볼리즘 사조에 영감을 받은 수많은 건축물 중에서 정확히는 천구백칠십이 년에 지어진 구로카와 기쇼라는 전설적인 건축가가 지은 나카긴 캡슐 타워 건물로부터 영감을 받았다고 해서요. 굉장히 재밌는 게 그 고층 건물을 뼈대를 먼저 지은 다음에 거기다가 캡슐 형태의 방들을 올려가지고 더 많은 입주자들을 수용할 수 있도록 하고, 방 하나하나, 이 캡슐 하나하나를 독립적인 구조로 만들어서 이 캡슐 중에 어떤 거는 좀 더 빨리 노후화되는 캡슐이 있을 거고, 사용자에 따라서 또 어떤 거는 시간이 지나도 좀 잘 관리가 돼가지고 새 것 같은 게 있을 거 아니에요. 모듈형으로 지어진 <laughs> 건물이기 때문에 캡슐 하나 뺐다가 그쪽만 새 캡슐을 넣고 뭐 이런 식으로 캡슐을 더하거나 뺄 수도 있고, 그렇게 해서 또 건물의 수명도 최대 이백 년까지 보장할 수 있다고 원 설계자는 생각을 했던 것 같은데, 개념적으로 봐도 신기한 건축물이고, 또 밖에서 보면은 드럼 세탁기 여러 개를 이렇게 겹쳐서 올려놓은 것 같이 생겼어요. 이게 이천이십이 년에 철거가 돼버려서 지금은 볼 수가 없게 됐는데, 시계의 곳곳에 캡슐 타워 건축물을 연상시키는 요소들이 반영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특유의 드럼 세탁기를 연상시키는 원형의 창문은 이 시계에서 오픈 하트라고 하죠. 시계의 밸런스, 심장 부분을 노출하는 오프닝의 모양이랑 클러치 휠, 크라운을 조작할 때 움직이게 되는 그 부분에 원형의 창문 모양이 반영이 되어 있고요. 다이얼은 대부분 브라스로 만들죠. 거기다 피니시를 더하거나 뭐 약품 처리를 하거나 그러는데, 이게 콘크리트로 된 건축물이잖아요. 콘크리트로 만들어진 다이얼 보셨나요? 이 시계는 다이얼을 콘크리트로 만들어가지고 어, 나름의 건축물 같은 입체감 같은 걸 가지고 있고, 케이스랑 다이얼 간의 연결을 뭔가 브릿지 같은 걸로 만들어서 이게 모듈형 타워의 느낌을 연상시키도록 이렇게 연결을 한 게 굉장히 <laughs> 재밌어요. 건축 설계도 보면은 여기는 사이즈가 얼마고 여기는 뭐를 의미하는 거고 이런 거 다 화살표로 써놓잖아요. 시계에 그런 설계도에 들어갈 법한 화살표들이 다 살려져 있어요. 그래서 이 원형의 오프닝을 타고 hairspring이라는 프린트가 되어 있고, 여기는 클러치 휠입니다라는 표시 같은 것도 이렇게 해놓은 게 깨알 같고 재밌습니다. 브릿지가 뚫려 있는 데서 오는 공간감이라든지 이 도명 유리가 주는 입체감이라든지 전체적인 마감이 주는 완성도라든지 이런 것들은 저는 만족입니다. 사십일 밀리미터 시계라서 그래도 큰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실물로 보시면 굉장히 작아 보입니다. 지금 십칠 센티미터 손목둘레 제가 차고 있는 모습을 보셔도 알겠지만 좀 아담해 보이잖아요. lug to lug가 짧고 그 다음에 다이얼이 유리에서 노출된 부분보다 좀 작은 상태에서 브릿지로 연결되어 있는, 그러니까 다이얼이 시계 케이스에 비해서 작은 디자인이기 때문에, 그리고 또 러그 폭이 십팔 밀리미터라서 스트랩의 폭이 좁기 때문에 여자분이 차도 괜찮을 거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실물 체감이 작은 시계입니다. 한 삼십팔 밀리미터, 삼십구 밀리미터 이 정도로 느껴지는 시계라고 저는 표현을 하고 싶고요. 정면에는 원형의 브러쉬가 들어가 있고 측면에는 폴리시가 들어가 있는데 피니시가 굉장히 좋습니다. 특히 폴리시 부분을 보면은 우글우글한 폴리시가 들어간 중저가 시계들이 많은데 어, 얘는 그 폴리시된 부분의 반짝거림 같은 게 특히 인상적이었고요. 그리고 그렇게 안 보이는데 백 미터 방수 시계입니다. 지금 가죽 스트랩이 매칭되어 있어서 그렇지 그 방수가 되는 스트랩으로 바꿔 끼워가지고 물에 들어가셔도 전혀 문제가 없는 시계일 거라는 생각이 들고, 물론 가격을 맞추기 위해서 타협한 요소는 있습니다. 사파이어 크리스탈이 아니라 코팅이 된 케이원 글라스가 들어가는데, 케이원 글라스라서 사파이어 크리스탈에 비해서 좀 더 따뜻한 느낌이 들고 이 돔형의 이 곡선 유리의 형태 같은 게 더 잘 사는 면은 있는데 그래도 좀 아쉽긴 하죠. 이 콘크리트 다이얼도 굉장히 신기한데 색상이 세 가지가 있어요. 세 가지 다 보편적인 취향에 어필하면서도 콘크리트 다이얼만의 느낌이 있거든요. 그레이 다이얼이 제 생각에는 제일 인기가 많을 것 같아요. 디자인에 영감을 든 콘크리트 건축물을 연상시키는 그런 색상이기도 해서 어두운 무채색이어서 가장 무난한 버전을 원하시는 분들께 어필이 될 것 같은데, 그다음에 또 재밌는 게 핑크 색상이 있는데 옷도 핑크로 맞춰 입고 왔잖아요. 남자는 핑크 뭐 이런 <laughs> 말도 있듯이 핑크 다이얼도 콘크리트 재질에다가 시도를 해놓으니까 또 다른 느낌이 있어요. 너무 여성스럽기만 한 느낌이 아니라 어, 완전히 다른 시계를 만나는 듯한 느낌이 있어서. 그 다음에 화이트 다이얼. 화이트 다이얼은 역시 무난한 조합인데 요건 좀 dressy한 느낌이 있었던 것 같아요. 좀 밝고 dressy한 느낌을 추구하시는 분들이 화이트 다이얼을 시도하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일반적인 뭐 청판, 검판 이런 게 아니라 대중적이면서 다양한 색감을 시도한 게 재밌고, 흰색이나 그레이 같은 많이 보던 색감조차도 콘크리트 재질 때문에 좀 신기하게 느껴지는 게 저는 좋았습니다. 그리고 인덱스 부분이 또 올라와 있는 게 또 어 뭔가 위에서 내려다보는 것 같은 그런 느낌도 있는 것 같고, 굳이 좀 트집을 잡자면은 이 콘크리트 다이얼이 굉장히 깨끗한 느낌은 아니에요. 콘크리트 특유의 뻐끔뻐끔한 느낌 있잖아요. 그게 이 시계의 재미기도 한데 칼날 같은 선명함과 날카로움을 원하시는 분들은 이 콘크리트 다이얼이 뭔가 선명하지 않다고 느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히려 콘크리트 텍스처가 힙해서 좋았는데.
콘크리트 텍스처에 이 프린트 같은 걸 찍어 놓으면은 뭐 선명하고 깔끔한 느낌은 아닌데, 근데 말한 대로 그게 되게 건축물 위에다가 뭐 찍은 것 같이 힙한 느낌이 있어서 장점이자 단점이라고 나는 얘기하고 싶어. 어, 야광 괜찮았어요. 녹색으로 딱 필요한 부분에 이렇게 들어간 게 좋았고, 그리고 미요타 팔십일 에이라는 보급형 무브먼트가 들어가는데 무브먼트 자체는 별로 볼 만한 무브먼트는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튼튼한 거죠. 그냥 튼튼하고 검증된 칠십 년대부터 꾸준히 써오던 설계인데, 오프닝을 열면 열수록 초라해지는 느낌이 드는 시계들이 많은데 오프닝을 굉장히 특이하게 만들어가지고 굉장히 볼만한 무브먼트를 보고 있다는 그런 아우라를 가지고 있는 시계라고 저는 표현을 하고 싶어요. 이 디자인이, 이 캡슐 타워를 연상시키는 그 디자인 때문에 의미도 있으면서 또 이게 다 구동하는 부분이잖아요. 항상 움직이고 있으니까 매력적이고, 그리고 또 시계를 우리가 손으로 만지면서 조작할 수 있는 거의 유일한 부분이 크라운인데, 크라운의 모드가 수동 감기 모드에서 시간 설정 모드로 바뀔 때 클러치 휠이 이렇게 열렸다가 다른 파트랑 맞물리고 이런 부분들이 움직이는 파트들인데 딱 그 두 구간을 노출을 해가지고 사용자가 아, 내가 살아 숨쉬는 시계를, 신진대사를 하는 그 시계를 만지고 있구나라는 거를 느낄 수 있게 한 게 이 시계의 독특한 면이고 가장 매력적인 부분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Power reserve가 쓸만하긴 하지만은 그렇게 긴 건 아니고 이게 단방향 로터라서 튼튼하긴 한데 막 이렇게 세게 흔들었을 때 저항이 안 걸려있는 방향으로 로터가 고속으로 회전하면서 소음과 진동이 발생한다는 거.
로터 소음이 도서관 같은 데서 신경이 쓰일 정도의 소음인가요?
아니요, 거의 사용자만 느낄 거예요. 굳이 내가 이 시계가 소음이 있다고 주변 사람들한테 얘기하면은 조용한 데서 둘이 얘기할 때 이렇게 팔 세게 흔들었을 때 한 번씩 웅웅웅 할 때 아, 그게 네가 말한 거구나 라고 느낄 정도. 가죽 스트랩은 다이얼의 색상에 맞게 다이얼의 색상을 잘 살리게 그렇게 나왔는데 탁스가 항상 가죽 스트랩의 퀄리티가 좋았어요. 근데 요번에는 카메라 시계랑 다르게 좀 얇은 스트랩이 들어갔고, 근데 요게 저는 약간은 덜 고급스러워 보인다? 이런 생각이 들긴 하네요. 촉감이나 전반적인 것들은 쓸만하다고 저는 생각해요. 그리고 버클도 시계의 케이스 디자인과 연결되게 좀 동글동글한 디자인은 나왔고, quick release strap이라서 이 디자인이 마음에 안 드신다 그러면은 다른 스트랩으로 바꿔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아쉬운 점이라면 뒷면도 디스플레이 케이스 백인데 여기다가 탁스 스티커를 붙여놨는데 이럴 거면 디스플레이 백을 왜 했어 싶은 그런 디자인이긴 한데, 여기다가도 브랜드의 메시지를 싣고 싶었을 수도 있고 무브먼트가 별로 안 예쁘니까 약간은 가리고 싶다라는 <laughs> 생각을 했을 수도 있고, 탁스를 실물로 보시면은 더 좋은 인상을 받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오는 사월 십이일부터 팝업 스토어 이벤트가 있으니까 저도 시간이 되면 가보려고 합니다. 탁스의 시계들을 실제로 보시고 확인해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팝업 스토어를 꼭 방문해 보시는 걸 추천해 드리고요. 그리고 저희 채널 시청자분들을 위한 할인 이벤트도 있어가지고 공식 온라인 스토어에 가시면 이 할인을 받으실 수 있는 쿠폰도 이번 영상 공개와 함께 이렇게 브랜드 측에서 마련을 해 주셨습니다. 드디어 데일리 시계로 어울릴 것 같은 오픈 하트 모델 탁스의 아키텍처를 살펴봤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께 유용한 정보가 됐기를 바라고요. 지금까지 여기는 생활인의 시계 채널, 저는 김생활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